네, 안녕하십니까. 배우 우재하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빈해원이라는 곳에 왔는데요. 군산이에요. 한 60년, 59년, 한 60, 70년 정도 된 식당이라고 합니다. 지금 새벽 7시 반에부터 촬영 시작이라 저는 한 6시 반부터 와 있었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우리 손예진님과 영화를 잘 찍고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네, 이렇게 영화 촬영하는 버스가 거의 한 2대 정도 움직여요. 저렇게 앞에 사랑의 불시착이라고 써있는 버스가 2대, 그 촬영 장비들이 실려있는 트럭이 이렇게 있고요. 이제 스태프들이 움직이고 배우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추워 추워. 여기는 저랑 같이 어깨 원투를 맡을 배우 여지훈입니다.
뭐 유튜브 하는 거야?
你想说什么? 이런 것만 하면 되는 거잖아. 아는 사람 없지?
아유, 방송국 얼마나 많은데 아는 사람 있겠어? <laughs>
你想说什么?
있어봐. 누구한테 전화를 해야 되냐 그러면.
그런 거.
아, 그 사람.
안녕하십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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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好看。你想说什么？ 네, 저는 촬영이 끝났습니다. 여기가 세트고요. 오늘은 별로 NG 없이 중국어라 좀 빨리 끝난 것 같아요. 중국어로 대사 치니까 의외로 좀 편했어요. <laughs>